아, 근데 이거 되게 편하다 진짜.
어, 진짜 진짜 편하지? 이거 진짜 좋아요.
진짜 이에요.
진짜.
나도 공유해주세요, 그러면.
<laughs> 아, 그건 음. 하나, 둘, 셋. 정의 이름으로
모든 거 다 팔아버리겠다!
하울러들.
하울러들.
네, 오늘은 정말 하울하기 좋은 날씨.
너무 좋아요.
오늘은 햇빛의 기운을 받아 하울을 마음껏 뿌리리라.
아, 저번 화에서 여러분들이 댓글로 페리페라 하울을 엄청 많이 요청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여러분들의 댓글을 피드백 받아서 클리오와 페리페라 제품을 한 번에 구입할 수 있는 클럽 클리오에 와 있습니다.
이제 완전 봄 날씨잖아요. 그래서 봄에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하기 적당한 제품들을 하울하러 가볼게요.
그럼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Go go go!
Come on, come on, come on!
Go go go!
일단 매장에 들어왔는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오늘도 어김없이 등장하는 양 일 위를 한번 찾아볼까요?
어, 글로우픽. 어, 일 위가 잉크 컬러 카라네요.
음, 여기 리뷰도 같이 있는데 순진님께서 뭐야 이거 진짜 완전 좋아요. 속쌍꺼풀이라 마스카라 웬만한 거 다 번졌었고 메이블린이랑 키스미가 가장 안 번졌어서 마스카라는 이 두 브랜드만 고집해왔는데 페리페라 뭐지? 완전 괜찮은 브랜드였네?
맞아요.
언니도 써보지 않았어요?
완전 써봤지? <laughs> 이거는 블랙 드라이 로즈고, 이거는 블랙 에스프레소, 이건 블루, 블랙 딥 블루진.
아, 그럼 이거 하나하나 손등에다 발색해봅시다.
눈에다가 바르면 엄청 브라운이라서 좀, 좀 청순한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약간 블랙보다 또렷한 감은 덜한데 되게 은은한 느낌? 그런 게 있어요.
그럼 그 다음은 이 호 에스프레소 색상.
이건 그냥 검정이랑 뭐가 다를까? 아, 이것도 약간 그냥 고동색이네.
고동 먹고 싶... 음. 죄송합니다.
<laughs> 되게 초코빛?
<laughs> 초콜릿 생각나.
진짜 음, 약간 브라운 아이라이너랑 같이 하면 예쁠 것 같아.
블랙이랑 뭔 차이인가 한번 해볼까요?
그래?
그냥 블랙이랑? 아, 진짜 그냥 생블랙.
어, 그냥 블랙은 더 찐, 어, 이것도 진짜 좋은데.
아, 차이가 있구나.
응.
그러면 삼 호 블랙, 딥 블루진.
어, 되게 생각보다 푸른빛이 심하지 않고 그냥 네이비?
맞아.
네이비라서 그렇게 부담스러워 보이지도 않네요.
뭉치게 바르면 검정빛인데 은은하게.
진짜 약간 푸른빛이 도는 그런 정도?
이거 약간 좀 시크해 보고 싶을 때 바르면 좋겠다.
맞아.
그러면 저희 이거 세 가지 색상 다 사가지고 구독자분들한테 한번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여드립시다.
보여드려요. 그러면은 이 위 제품 한번 뭔지 찾으러 가볼까요? 아, 이거 페리페라 노즈업 쉐딩이네요.
나 이거 진짜 써보고 싶었거든요.
아, 이거 진짜 좋아.
한번 찾으러 가봅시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여기.
일 호랑 이 호가 있다.
근데 이게 일 호는 좀 밝고 이 호는 좀 어두워. 내가 페리페라에서 서포터즈를 했는데 진짜 제품 다 <laughs> 가지고 있거든? 근데 요거는 좀 밝아서 이런, 이런 색깔?
오.
완전 내 피부랑 별로 차이 안 나는? 그래서 자연스러운 쉐딩하기 좋고 이거는 좀 어둡단 말이야. 이렇게?
아, 약간 좀 미세하게
그래서 어, 약간 좀 어두워가지고 요것도 이건 약간 좀 포인트 잡기에 좋아. 이제 이걸 얼굴에다 한번 발라볼까요? 제가 사실 오늘도 이거 가지고 쉐딩을 하고 왔는데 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 진짜 편해.
코가 생겨있어. 근데 진짜 편하겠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그냥 쓱쓱 이렇게 하면 그냥 코가 딱 생기는 거야. 원래 이렇게 없었는데 평면이었는데 색깔도 완전 자연스럽고 여기, 여기다가 하기도 진짜 좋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콕콕 찍어가지고 어 진짜 진짜 편하지.
아, 근데 이거 되게 편하다, 진짜.
그 색도 진짜 자연스러워.
그 다음은?
근데 저번 화에서 저희가 립 제품만 리뷰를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베이스 제품 리뷰를 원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그 다음은 쿠션을 하울하러 가볼 거예요. 갑시다. 아까 오던 길에 있었어.
맞아. 제가 이게 원래 제가 서포터즈를 할 때 나왔던 게 요거거든요. 이 핑크빛 보정 효과, 이 핑크 쿠션이 제일 먼저 나왔고 그 다음에 두 개가 나왔어요.
음.
이게 보-, 보들보들 블러 효과, 이건 지복함용으로 나온 거고 이건 중건성용으로 나와서 촉촉하게 나온 건데
그러면 이게 약간 온라인 중점이니까 사람들이 색감 차이를 모르더라고요.
음, 음.
일, 이, 삼 호 차이를.
음.
그러면 손등에 발색해서 한번 차이를 보여드립시다.
좋아요.
아, 이렇게 보니까 차이가 있다.
요렇게. 음.
얘는 되게 진짜 맑고 피부톤 되게 하얀 분들한테 잘 맞을 것 같은데 얘는 약간 평균?
음. 음.
보편적인 색상이라고 해야 되나?
원래는 일 호랑 이 호밖에 없었거든? 근데 삼 호가 나왔더라고.
맞아, 삼 호가 생겼어.
너무 좋아.
샌드 색상도 그렇게 어두운 색상이 아니라 평소 이십삼 호 쓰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밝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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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화사한 정도?
세 가지 제형의 제품을 다 사서 저희가 피부에 한번 발라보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거 뽀송 기름종이 팩트 이것도 글로우픽에서 오 위였단 말이에요.
음. 음. 이것도 있는데. <laughs>
저도 선물 받았어요. 여러분들 제 채널에서 선물 개봉기 꼭 받으세요. 자기 채널도 홍보해야죠.
<laughs> 제 채널도 와주세요. <laughs> 요거 팩트를 그러면 보여드릴게요.
그냥 노세범 팩트.
어, 완전 그냥 노세범, 그냥 투명감, 투명하고 색감 없는 음, 이렇게, 어머, 되게 하얗네.
밀가루 바르는 기분.
어, 그냥 밀가루 바르는 것 같이 여기가 엄청 뽀송해졌어요.
지금 기름기 한번 가볍게 한번 찍어줄까요?
그럴까요? 이렇게 해서 한번 털고 가볍게 얼굴에다가
기름이 많이 진 T존 부위에 아주 조금씩.
이렇게 하면은 그냥 기름 엄청 뽀송뽀송하게 잘 잡혀요. 그냥 무난하게 추천?
다음은 페리페라 하면 립이잖아요.
맞아요.
우리 이제 립 한번.
이건 에어리 벨벳, 요건, 요거 두 개는 잉크더 벨벳, 요거는 그냥 완전 오리지널 잉크고 얘는 초-, 잉크더 촉촉.
맞아요. 그때 이제 흥행해서 그때부터 잉크 시리즈가 아주
응, 응, 맞아. 이래서 이, 근데 나는 진짜 개인적으로 잉크더 벨벳을 제일 좋아해.
저, 저도 잉크더벨벳 진짜 좋아하는데 이번에 에어리 벨벳이 봄 신상으로 나왔잖아요.
너는? 어. 맞아, 맞아. 맞아.
저는 그 색상에서 가장 마음에 든 게 일 호랑 사 호였거든요.
어. 응, 응.
근데 저는 푸시아 핑크 색상을 바르고 싶으니까 봄 컬러에 맞게 사 호 미모 열일을 한번 발라볼게요.
응. 한번 발라봐요. 그러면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잉크더 벨벳이니까 벨벳 중에서 하나 영지 씨가 한번 골라주실래요?
저는 <laughs> 골라달라면서요?
<laughs> 답 정해져 있어.
그럼 비주얼 갑 추천드리겠습니다. 언니부터 발라주세요.
아, 이거 색깔 진짜 봄, 완전 봄.
이거 완전 맑은 레드 아니에요?
응, 진짜 색깔 예쁘다. 역시 진짜 비주얼 갑이라니까. 이름은 또 어떻게 지었는, 이렇게 지었는지. 예쁘다. 좋아.
저는 잉크더 에어리 벨벳 사 호 미모 열일을 발라볼 건데요.
<laughs> 미모 열리.
미모가 열일하려나?
어, 예쁘다. 이렇게 푸시아 핑크가 잘 어울릴리? 아, 그 리뷰에 그런 말 있었다. 공기를 액체화시켜서 바르는 것 같은 느낌이라고.
응. 그래서 약간 공기처럼 얹어진 느낌이라 이름이 에어리 벨벳.
이게 약간 꽃잎 같아요. 그래서 겉에는 이렇게 꽃잎 만지는 것처럼 보들보들보들 이렇고 안에는 좀 그래도 좀 촉촉함이 남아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어, 같이 할래요? 하나, 둘, 셋.
<laughs> 잠깐만, 웃겨서.
빨리 빨리. 하나, 둘, 셋. 에어리 벨벳은 가장 최근에 나온 신상이거든요. 그래서 물론 저희 둘 다 채널에서 리뷰를 가지고 있고 리뷰도 많이 했지만 뭐 걸스빌리지 구독자분들이 좋아할 것 같으니까 에어리 일 호부터 오 호까지 다 담아볼게요.
가지고 있지만.
일 호 심장폭격, 이 호 최예쁨템, 삼 호 조기품절, 사 호 미모열일, 오 호 엘프 요정. 그냥 이거 다 담아서 여러분들께 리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왔으니까 또 클리오 제품도 빼놓을 수가 없죠.
맞아요.
그러면 클리오 제품도 한번 하울을 해볼게요.
일 위가
매드매트 립이네요. 이거 진짜 좋아요.
진짜
진짜 올해 나온 립 중에서 제일 좋아요.
전 이거 공효진 립 사고 싶었는데 품절돼가지고 못 샀거든요. 사야겠어. 진짜 많이 있어요, 색상들이. 근데 여기서 공효진 립이랑 보라매트랑 아, 여기 효진씨.
음. 음.
어, 효진님. 안녕하세요. 공블링님.
제가 이게 진짜 좋다 그랬잖아요. 완전 그냥 바를 때 촉촉한 립 바르는 것처럼 그냥 뭐 부드럽게 미끄럽게 싹 발리거든요. 근데 뭐 각질 부각 이런 것도 없고 건조한지도 모르겠고 그냥 질감이 뭐 어떻게 이러지? 막 이런, 이렇게 싶을 정도로 엄청 좋아요.
되게 뻑뻑하게 발릴 것 같은데 그냥 쓱 지나가줘요.
다른 백화점 고가의 립스틱에 견줘도 전혀 모자람이 없고.
저희가 지금 잉크더벨벳 발랐잖아요.
그쵸.
우리가 또 바르면 입술이 아프잖아.
그치.
그러면은 여기 아파 보이시는 분이 한 분 계시는데 입술, 김피디님?
김피디님.
어, 입술을 좀 바르셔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아닌데?
아우, 너무 아파 보이시는데? 느낌이에요.
아, 저 공유해주세요, 그러면?
<laughs> 아, 그건 음.
어때요? 어때요?
진짜 매트하다.
그쵸?
근데 발릴 때 되게 부드럽게 발리잖아요?
네, 근데 저 진짜 못 바른다, 그쵸? 근데 매트한데도 막 그렇다고 각질 부각 안 되지 않았어요, 지금?
응.
맞아요.
그치? 괜찮죠? 어, 예쁘다. 어, 저도 이거 사줘요?
어, 혹시 고무줄
아. <laughs>
나와 이제 카메라 보고.
<laughs> 감사했습니다.
다 써먹었다 이거야?
이제 아파 보이지 않으세요?
아, 고마워요.
<laughs> 구독자분들이 막 리뷰해달라고 하는 신상 쿠션 있는데 그게 바로 내가 미리 알아놨지. <laughs> 여기 누디즘 쿠션. 이게 약간 벌집 모양이에요.
어.
환공포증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이거를 한번 손등에다가 촉감 차이를 볼까요?
이게 되게 궁금해. 벌집같이 나와가지고.
제 손등 해주세요.
그래.
저 벌집, 벌집.
야, 되게 미끄러지듯이 싹 발린다. 엄청 촉촉해, 그리고.
워터 그립 쿠션인데 진짜 물같이 슉.
어, 완전 슉, 슉. 아까 전에 저거 페리페라 발랐을 때는 좀 뭐라 하지?
농도가 짙었어.
어어어.
물같이 발리니까 약간 어, 커버력이 좀 안 좋겠다 이 생각을 했어요.
응.
되게 얇게 여러 번 발라주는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응.
이런 제형은 가볍게 발려서 수정할 때도 안 뭉쳐요, 잘.
맞아.
그리고 이거 진짜 클리오 하면 이거잖아요.
응. 컨실러 진짜 좋아.
클리오 하면 킬 커버 진짜 끝!
응. 여기 보면은 모공까지 퍼펙트 커버를 하거든요. 근데 일단 커버력이 좋아요. 엄청 뽀송하고 밀착이 잘 되는 그런 질감이고.
국민템.
응.
저는 안 써봤는데 제가 친구들은 이런 거 많이 쓰거든요.
응.
이거 진짜 많이 쓰거든요.
음. 어, 진짜 좋아.
다들 야 이거 좋아? 이러고 물어보면 어, 진짜 좋아. 너 이거 꼭 사! 막 이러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나는 담을 거야. 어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있거든요, 집에. 근데 개인적으로 이게 다른 제품들이 다 좋은 게 엄청 많은데 왜 이게 삼 위지? 잘 모르겠어요.
이런 스펀지 처음 보는데 지금 만져보니까 되게 음,
탱글탱글한 느낌이지. 되게 땅땅하고 엄청 밀도가 있어요.
뭔가 얹어서 커버력 높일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응, 응, 맞아.
파운데이션.
커버력 있게 쓰기 좋고 이렇게 입술 모양 같이 이렇게 나, 얇고 뭐라 나뭇잎 모양 같이 생겼어요.
나뭇잎 모양. 저희가 이만큼이나 많이 샀어요.
이렇게 많이.
짱 많이 샀어, 짱 많이 샀어. 다음 화에서는 저희가 이렇게 잉크 컬렉션을 중점적으로 리뷰를 자세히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잉크 컬러카라랑 잉크 더 에어리 벨벳이랑 뭐 잉크 래스팅 쿠션까지. 다음 화도 꼭 보러 와주실 거죠?
언제 사라질지 몰라요, 우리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은 여기.
주, 주 따라합시다. 구독 버튼 여기, 이전 영상은 여기. 안녕.
안녕.